반갑습니다. 말로 하는 실전 수학의 금복쌤입니다. 중이 도형의 성질 삼각형, 사각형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선분 에이비, 에이씨가 그림 보세요. 이등변인 삼각형입니다. 그러면은 꼭지각이 팔십 도, 꼭지각이 팔십 도니까 두 밑각 비씨의 합은, 즉 오오는 백 도. 다음에 그러면 그 절반 오엑스는 예, 오십 도. 그러면 삼각형 비디씨는 백팔십에서 오엑스 빼면 되니까, 오엑스 오십 빼면 되니까 백삼십 도. 예, 정답 백삼십 도. 그 다음에 이 번 문제 역시 이등변 삼각형 에이비에이씨 같고, 그리고 꼭지각을 이등분 했네요. 그랬을 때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꼭지각을 이등분하면 밑변을 수직 이등분한다. 이등변 삼각형에서 두 밑각의 크기는 같다. 그 두 가지밖에 없었잖아요. 그러면 되겠죠. 보기 일 번 비디씨디, 예, 밑변을 이등분, 수직 이등분 맞고, 에이비디, 에이씨디, 예, 두 밑각 크기 같아 맞고, 에이피, 비피 그런 경우는 없죠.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예, 그 이거는 외심에서 나오, 아, 나올 법한 문제고요. 그러니까 삼 번이 답이겠네요. 틀렸고. 사 번 피비디, 피비디, 피씨디, 예, 수직 이등분 하면은 이거는 공통 피디랑 해서 뭐가 됩니까? 에스에이에스 합동이 되네요. 예, 그래서 각 피비디, 피씨디도 같답니다. 그리고 P, 오 번 피디비, 피디씨, 피디비, 피디씨의 직각으로 서로 같겠네요. 예, 그래서 정답은 삼 번. 자, 삼 번 문제. 예, 어, 이등변 삼각형에서 변 세 개가 같다. 뭐 이런 문제는 꼭지각이 삼십육 도죠. 예, 지금 현재 이 그림에서 이등변 삼각형 에이비씨가 아니고 비씨에이라고 보는 게 맞아요. 꼭지각이 B니까. 예, 그러면 각 B는 이거 무조건 삼십육 도 나와요. 그리고 두 밑각은 그것의 두 배, 칠십이 도, 칠십이 도. 이렇게 해서 각 A는 칠십이 도다. 이렇게 실전에서는 푸는 게 맞다고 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걸 어떻게 푸느냐 한번 봅시다. 각 B 쪽을 X라고 하면 각 C 쪽의 왼쪽 부분이 이등변에 의해서 X가 될 것이고, 그러면 방금 그 두 X, 엑스엑스 하면 어, 일, 이 내각 일 외각이니까 각 B와 각 C의 왼쪽 부분은 이 내각의 합은 각 씨디에이, 예, 외각의 크기와 같게 되겠죠. 그래서 각 씨디에이는 얼마? 이 엑스. 예. 그러면 이등변, 이등변에 의해서 각 A도 이 엑스. 그 다음 전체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각 C 전체도 이 엑스가 되어야 되고, 아까 C의 왼쪽 부분이 X라고 했으니까 예, 오른쪽 부분도 X. 맞습니까? 그럼 삼각형 비씨에이는 전체는 X, 이 엑스, 이 엑스니까 오 엑스. 오 엑스는 백팔십, X는 삼십육 도. 즉 각 B가 삼십육 도. 우리가 구할 것은 각 A 칠십이 도. 정답 칠십이 도. 자, 사 번 문제. 자, 다음 중 오른쪽 두 직각삼각형에서 예, 합, 서로 합동이 되는 조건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 그러면 뭐 맞는 것 빼면은 아닌 건 나오겠죠. 자, 일 번은 예, A, B, D, E 빗변이네요. 일단 직각은 서로 공통으로 가지고 있고 빗변 나왔어요. 그러면 저거 나오면 알에이치 계열이잖아요. 무조건. 그러면 각 같으면 알에이치에이, 변 같으면 알에이치에스. 그러면 지금 각 B와 각 E가 같다고 돼 있으니까 어, 위치가 확인 맞네요. 그러니까 이거는 알에이치에이 합동 맞고, 보기 이 번 역시 에이비디이가 같다 했으니까 빗변 같고, 그러면 비씨이에프, 예, 아래쪽에 있는 밑변이 서로 같다. 예, 알에이치에스 맞고, 역시 삼 번 또 에이비디이 너무 쉽게 주는데, 예, 빗변 같다 했고, 에이씨디에프, 예, 높이네요. 서로 같다 맞고, 그럼 예, 또 에이비디이야. 빗변 다 같다고 돼 있네요. 각 A, 각 D, 알에이치에이 합동. 그런데 보기 오 번은 각 A랑 D가 같고 대응각이 같고 대응각이 같아. 그거는 모양은 같아지는데 크기는 알 수가 없죠. 우리가 세상의 모든 직사, 정사각형이 다 합동입니까? 아니죠. 닮음입니다. 예. 그거는 다음 단원에서 우리가 닮음을 또 공부하게 될 텐데, 예, 오 번은 합동은 아니다. 정답 오 번. 자, 오 번 문제는요. 예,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어, 밑변을 중점을 M이라고 했을 때, 예, 그리고 그 M으로부터 에이비, 에이씨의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그 점을 D와 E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그림하고 주어진 문장의 조건하고 매치되는 걸 보시고요. 예, 선분 엠디, 엠이가 서로 같다고 돼 있고 직각돼 있고 각 B는 삼십 도라고 되어 있네요. 아, 이거는 딱 보자말자 각, 아니, 삼각형 비엠디하고 삼각형 씨엠이가 합동인 거 아시겠어요? 무슨 합동? 예, 알에이치에스 합동입니다.
예, 비엠과 씨엠이 빗변이 되죠. 알에이치에스 합동. 따라서 각 C는 뭐가 됩니까? 삼십 도. 그러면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백팔십에서 삼십, 삼십 빼니까 백이십 도입니다. 자, 육 번 직각삼각형이고 각 B가 그 다음에 비씨디씨가 같아요. 예. 어? 그리고 각 A는 사십육 도. 그리고 각 디이씨, 예, 그를 구하라. 그냥 구하는 건 X라고 두고, 딱 봐도 이거는 B에서 D로 접었겠네요. 안 봐도. 그쵸? 예, 직각삼각형이니까 각 C 전체는 뭐 몇 도가 되겠습니까? 예, 사십사 도, 사십사 도. 그쵸? 그리고 직각삼각형에서 종이접기 느낌이 나는데, 예, 삼각형 이비씨랑 삼각형 이디씨는 합동이겠네요. 예, 빗변 이씨가 공통인 알에이치, 예, 에스 합동. 따라서 각 C는 각을 이등분. 아까 사십사 도 했으니까 이십이 도씩 되겠고, 그러면 삼각형 이디씨에서 백팔십에서 구십, 이십이 빼면 각 디이씨는, 예, 육십팔 도. 정답 육십팔 도. 다음 칠 번 문제는, 예, 오, 드디어 외심 나왔네요. 외심. 삼각형에서 외심. 외심 뭐죠? 예, 밑변을 수직 이등분한다. 세 변을 수직 이등분한다. 그리고 반지름 길이는 그림에서 오에이, 오비, 오씨가 반지름으로 같아지겠죠. 그리고 아까 밑변을 수직 이등분하니까 어느 쪽, 예, 좌우 이런 쪽으로, 좌우 쪽으로 삼각형이 닮음이 형성되는 거예요. 예, 어디가 이등변인지 확인하면은 어느 밑각이 같은지 확인됩니다. 자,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했으니까, 자, 오에이, 오비, 오씨, 예, 외심에서는 반지름으로 모두 같습니다. 자, 비엠, 비엔, 비엠, 비엔 틀렸죠. 예, 그쪽에 합동은 되는 거는 내심이고 여기는 외심이니까 틀렸습니다. 자, 오씨엘, 각 오씨엘, 각 뭐죠? 오씨엔. 예, 그쪽도 내심일 때나 각의 이등분으로 같죠. 외심에서는 틀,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 오엠, 오엔, 오엠, 오엔 역시 내심에서 내심 조건입니다. 틀렸고, 그 다음에 삼각형 오비엔, 오비엔, 오씨엔, 예, 거기 빗변이 반지름으로 같으니까 그 두 개가 합동이 되겠죠. 예, 정답은 일 번, 오 번. 예, 그 다음에 팔 번.
팔 번 오른쪽 그림에서 평행일 때, 예, 아, 이 그림은 어, 이거 답은 삼각형 에이디이의 둘레를 구하라고 했죠. 둘레 구하는 거. 답은 구 더하기 칠 해가지고 십육 바로 나와야 됩니다. 구 더하기 칠은 십육이죠. 그쵸? 예. 에이디이. 예, 그러면 왜 그렇게 되는가? 결국은 비디하고 디아이하고 같아져요. 그러면 에이비 길이는, 길이나 에이디 더하기 디아이나 서로 같다라는 느낌이죠. 정답은 십육. 자, 구 번 문제는 오른쪽 그림에서 점 I는 삼각형의 에이비씨의 내심이고, 그리고 이 연장선을 그었을 때 점을 D와 E라고 할 때, 그리고 각 C를 육십 도라고 할 때 각 에이이비와 예, 각 에이디비의 합을 구하시오. 자, 이거는 특수형 문제인데 결론만 따지게 되면 어, 각 D와 각 E의 합은 예, 꼭지각과 중심각의 합입니다. 주어진 각 D 더하기 각 E는 꼭지각 더하기 중심각, 즉 중심각이 얼마죠? 예, 절반 더하기 구십, 꼭지각이 절반 더하기 구십이니까 삼십 더하기 구십, 백이십. 그러면 꼭지각 육십, 그러면 백팔십, 정답 백팔십. 자, 이거는 어떻게 유도하는지를 잘 봐야 돼요. 이거는 특수형 문제라서 기억하고 있으셔야 됩니다. 자, 십 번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에이이와 디이는 각각 A와 각 A와 각 D의 이등분선이다. 아, 이등분선을 한 선이 쭉 내려와서 E와 F가 된 거네요. 그리고 뭐 한 변이 얼마냐? 팔이고 십삼인 평행사변형이고요. 그랬을 때 이에프의 길이를 구해주세요 라는 겁니다. 예. 그리고 평행선이 되니까 평행선에서 억각 각 디에이이하고 각 에이이비하고 같죠? 그러면 삼각형 비이에이는 이등변 삼각형이 되고, 그러면 B 선분 비이는 팔 센티미터. 예, 그렇게 하니까 같은 방식으로 에프씨도 팔 센티미터. 그 둘이 합치니까 공통 부분 이에프가 두 번 겹치겠네요. 어, 팔, 팔 더하고 그리고 공통 부분에 X를 빼면 십삼. 맞아요? 그러니까 X는 예, 이에프의 길이는 삼.
자, 십일 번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각 오에이비와 각 오에이비와 각 오비에이가 같을 때, 아, 평행사변형에다가 여기 또 다른 조건 하나가 추가가 되었네요. 다음 중 옳은 것을 구하시오. 아, 그러면은 지금 오에이비와 오비에이가 같아지게 되면 여기는 이등변 삼각형이 되네요. 두 개 대각선의 길이가 같아지네요. 그러면은 얘는 직사각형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그걸 알고 풀면 훨씬 더 쉽겠네요. 예, 선분 에이비하고 에이디. 예, 당연 에이비, 에이디는 당연히 틀렸죠. 예, 같지 않고, 그 다음 비씨, 에이씨. 비씨, 선분 비씨, 에이씨. 예, 말도 안 되죠. 대각선하고 무슨 한 변하고 같아요. 예, 그 다음에 삼 번 오비오씨, 오비오씨. 평행사변형은 당연히 다르죠. 그림도 지금 달라 보이는데. 근데 아까 이게 직사각형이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예, 서로 길이도 같습니다. 조심해야 되는 문제네, 이거. 예, 학생들 실수 많이 나옵니다. 예, 삼 번 맞습니다. 에이비디하고 비씨에이. 예, 확인했나요? 틀렸죠? 그리고 오 번 각 비디씨, 디비씨. 원래 이거는 예, 구십 도, 직사각형이니까 구십 도 맞죠? 예, 정답은 삼 번, 오 번. 예, 조심해야 될 문제입니다. 자, 십이 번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평행 사변형인 것을 모두 고르시오. 절대 절대 잘 풀어야 되는 문제. 예, 무조건 시험에 나오는 문제. 평행 사변형이 되는 조건을 모두 고르시오. 기역 에이비와 비씨가 오 센티미터래. 어, 옆에 있는 변이 오 센티미터라? 그럼 말이 안 되죠. 땡. 니은 에이비랑 씨디가 사, 육 센티미터 같네요. 예, 근데 비씨하고 디에이, 선분 비씨하고 디에이가 평행이래. 아니죠. 오 번 조건에 의해서는 에이비와 씨디가 같아야지 되니까 틀렸고, 그 다음에 각 A, 각 C 마주보고 있는 대각이 백십 도, 각 B가 칠십. 어, 그러면 각 D는 왜 안 줘? 안 줘도 우리는 칠십인 거 알잖아요. 사각형의 총 내각의 합은 삼백육십 도니까. 그래서 디귿은 맞습니다. 예. 리을 오에이, 오비, 오씨, 오디. 어? 뭐야? O가 대각선의 교점이니까 대각선 길이가 모두 같다네요. 그러면 이게 직사각형인데? 예, 직사각형도 평행사변형이 되죠. 그러니까 이런 문제를 조심해야 됩니다. 포함관계에 의해서 우리가 직사각형도 평행사변형이라고 이야기해도 된다라는 점. 예, 그래서 일단 십이 번 정답은 디귿, 리을. 예, 이런 것들 경험 많이 하셔야 됩니다.
자, 십삼 번. 오른쪽 마름모 에이비씨디에서 대각선 비디를 삼 등분 할 때에 삼 등분점을 예, E와 F, 그리고 에이이와 비이가 같다. 그리고 각 비에이이를 구하시오. 거기를 X라고 두면 각 에이비이도 X. 그러면 이 내각 일 외각에 의해서 A 각 에이이에프는 이 엑스 맞죠? 근데 아까 문제에서 이게 마름모는 상하 좌우 대칭되죠. 그러면 에이에프도 에프디와 같아질 끼고, 그러면 삼각형 에이이에프는 정삼각형이네요. 예, 그러면은 A 삼각형 에이이에프가 정삼각형 한각이 육십 도. 그러면 아까 이 내각 일 외각에서 각 에이이에프가 이 엑스. 그럼 X는 삼십 도. 맞습니까? 자, 이거는 서술형으로 주어지서, 주어져서 이걸 나열하는 그런 형태의 문제가 더 나을 수도 있겠네요. 예, 마름모는 상하 좌우 서로 대칭된다는 성질을 알고 있고, 이러면은 쉽게 구해지겠습니다. 정상적으로라면 어, 에이씨 대각선을 그어서 뭐 직각 만들고 그 직각을 이용해서 푸는 게 맞을 거라 봅니다. 실전에서는 우리처럼 풉시다. 자, 십사 번. 예, 얘도 지금 정사각형인데 딱 봐도 무슨 연 날리는 느낌 나네요. 연 날리는 느낌. 에이씨가 대각선이고, 그래서 이거 접으면 서로 딱 접히겠죠? 합동이죠, 합종. 에이씨 기준으로 접으면. 예. 그러면 내가 구해야 될 각이 뭐예요? 에이디이니까. 그러면은 에이비이도 같은 각이 돼요. 그럼 내가 구할 값을 X라고 하면 보입니까? 정사각형 구십 도 자르면, 대각선 자르면 사십오 도. 그럼 내가 구할 X랑 사십오 도 더하면 이 내각이죠. 그러면 일 외각 칠십 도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X는 예, 이십오 도. 정답 이십오 도. 자, 십오 번. 십오 번. 다음 사각형 중 두 대각선이 서로 이등분하지 않는 것은, 이거는 모르면 풀 수가 없죠. 그쵸? 사다리꼴 말도 안 됩니다. 예, 평행사변형 두 대각선은 이등분한다. 직사각형 두 대각선은 서로 이등분한다. 마름모 수직 이등분한다. 정사각형 수직 이등분한다. 이등분 안 하는 것은, 안 하는 것은 발음이 꼬이네요. 일 번 사다리꼴. 자, 십육 번. 자, 다음 그림과 같이 에이씨비씨 이등변 삼각형. 예, 전체 A, 에이씨랑 비씨 보세요. 예. 그리고 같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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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 그러면은 각 B의 크기를 구하시오. 이게 우리가 일 대 이 대 삼 문제예요. 이건 한 개 더 느려서 일 대 이 대 삼 대 사가 되겠네요. 음. 이거 답은 결과적으로 사 엑스, 사 엑스, X, 구 엑스, 구 엑스가 백팔십, X는 이십. 그러니까 답은 X가 이십이고 내가 구할 거는 각 B는 사 엑스 자리니까 예, 팔십 도 정답. 자, 십칠 번 문제. 자, 내심과 외심이 공통으로 나오는 문제고요. 서술형으로 아주 출제가 잘 됩니다. 이등변 삼각형이네요. 전체가. 에이씨, 비씨가 같은 꼭지각이 사십 도. 예. 그러면 이런 문제 풀 때는요, 빨리빨리 구하시는 게 좋아요. 중심각을. 그러면 외심의 중심각은 각 에이오비의 중심각은 팔십 도, 내심의 중심각은 에이아이비 절반에 구십 도 더하면 되니까 이십 더하기 구십, 백십 도. 예, 이렇게 해서 구하는 거죠. 그러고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각 A 전체, 각 B 전체는 서로 같고 각각 칠십, 칠십. 그러면 순서대로 문제가 풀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칠십에서 뭐 뺄 거 빼고 이러면은 구해지겠죠. 따라서 오비씨는 이십 도, 아이비씨는 삼십오 도, 아이비오는 십오 도입니다. 자, 십팔 번. 자, 오른쪽 평행사변형 에이비씨 내부의 한 점 P 했을 때 상, 색칠된 부분의 넓이의 합이 이십사랍니다. 예, 그러면 사각형 에이비씨디 전체의 넓이를 구하세요. 답은 이십사 곱하기 이, 사십팔. 맞죠? 그림에서처럼 어, 노란색 부분의 합은 전체의 절반이고 또 노란색 부분의 합은 저 하얀색 부분의 합과 같다. 기억하시죠? 라스트 십구 번. 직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대각선 비디의 중점 O라고 하고, 예. 그럼 대각선 긋고, 그리고 삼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확인했고, 그리고 평행선 나오고 수직 나오네요. 그쵸? 그러면 이디 길이는 육인 거 알겠고, 두 대각선이 수직 이등분하면 마름모가 되겠네요. 네 변의 길이가 같아. 따라서 선분 디에프는 육. 네, 정답 확인하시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